좋은 운기가 들어와 있지만 뒤에 구설과 망신도 같이 들어오는 형국이라. 응?
음.
이게 이 빨간 홍기를 쟁취한다 말이지. 응? 그렇기 때문에 떠, 떠먹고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조상이 엄청 많이 도와주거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화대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사실은 장마가 왔다고 하잖아요.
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이런 날 또 운전 조심해야 되니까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운전 조심하라고
네. 네. 아, 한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구독자님들, 음, 이제 장마가 곧 시작인데요. 음, 장마가 되면 뭔지 모르게 기운도 없고 나른해지고 하던 일도 하기 싫어지는데, 예? 그래도 열심히 기운 내시고 다니시는 길 다 운전 조심하시고 <laughs> 앞길 옆길 <laughs> 모두 모두 조심하길 바랄게요.
또 무당 선생님의 또 좋은 말씀이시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분들이 좋은 기운 얻어가실 것 같고요.
네. 네.
자, 오늘도 제가 한 분의 사주 가져왔어요, 선생님.
네네.
사주를 토대로 선생님이 나오시는 신점 영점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은 올해 뭔가, 어? 큰 계획을 한다든지 큰 일을 계획한다든지 뭔가 지금 문서운이라는 관운이 들어오거든요.
아, 관운이요?
네네.
어,
이분은, 이분도 아마 나라 벼슬이야. 우리 피, 어, 피님 들고 온 거 보니까 또 나라 벼슬 줄이야.
벼슬.
응? 그리고 뭔가 시끄럽고 구설에 약간 망신수는 들어있으나, 응? 자기 운에서는 뭔가, 응? 자기가 관재가 올라간다든지, 이게 진급을 한다든지, 합격을 한다든지, 분명히 올해 큰 조건이 더 제한이 들어올 거라. 큰 조건과 제한이 들어온다.
어,
그리고 지금 나라 무궁화가 보이거든요. 큰 호가 들어온단 말이지. 이 집에, 응? 김씨 대주랬죠. 김씨.
네.
김, 이 김씨 무리에, 응? 자기 본인의 운도 있지만 이 조상이 돌봐주는 운도 있고 또 기인이 나서서 내 앞을, 응? 이렇게 당겨주는 운도 들어와 있어. 그래서 응, 응.
이 사람을 땡겨준 사람이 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양손에 떡을 쥐는 형국과 똑같고, 응? 좋은 운기가 들어와 있지만 뒤에 구설과 망신도 같이 들어오는 형국이라. 응?
음,
이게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고개 숙여서, 응? 이게 물심양면으로, 응? 겉으로는 엄청, 응? 선한 행동과, 응? 선한 말과, 응? 선한 얼굴빛을 지금 보이고 있다 이래 나오거든. 근데 내면에는 욕심도 많고 포부도 크고, 응? 이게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이게 어떻게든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 내 속에 있는 거는 절대 밖으로 표현하지 않고 어떻게 내가 굽신굽신 거려가지고 응?
네.
할 수 있을 만큼 자기는 최고의 자리에 지금 올라서고 싶다 이거지. 이게 이왕지사 내가 무언가 응? 그 결심을 하고 응? 가지고 싶은 뭐 응? 문서가 있다 하면 이 사람은 그걸 절대 놓치지 않는 사람이에요. 네, 그렇지.
아, 본인이 좀 갖고 싶으면 무조건 쟁취한다.
응. 그렇지. 그리고 이 사람은 또 벼슬로 해도 뭐 대통령 옆자리가 된다든지, 응? 아니면 대통령의 뭔가 응? 가까운 자리에 있으려고 애를 쓴단 말이지. 응? 그만큼 이 사람은 좋게 얘기하면 머리가 비상하다 할 수 있고, 나쁘게 얘기하면 약은 머리가 엄청 잘 돌아간다 할 수 있는 거라. 절대 자기 죽을 짓은 절대 안 하고, 설령 무언가의 실수가 나오더라도 어떻게든지 자기가 고개 숙여서 무마를 시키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무언가가 속에서 엄청난 지금 욕구와 욕망, 욕심, 포부가 지금 들어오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절대 내가 올라서면 올라설지 내려가진 않을 거라는 굳은 집념과 어? 그런 각오가 이 사람 한 마흔다섯 살부터 들어와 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도 엄청난 노력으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랐고, 응? 어떻게 해서든 이 사람 그렇게 튀지 않는 행동을 하는, 않아. 튀는 행동을 안 해.
음.
이 사람은 절대 튀지 않으면서도 욕심을 다 챙겨. 이게 자기 실속은 다 챙긴단 말이지. 허나 이 사람도 밥그릇을 보면은 큰 밥그릇이거든. 이 노년의 말로는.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장성이라는, 응? 이게 운기가 들어와 있어. 응? 근데 사람이 인생이 호사다마잖아요.
그쵸.
응? 좋은 일이 있을 때 막아 낀다 하거든. 근데 분명히 사람으로 인해서 말썽이 생긴다든지, 응? 금전의 구설이 생긴다든지, 응? 이 사람 사주에도 보면 관재가 좀 따라다니는 형국이라. 응? 그렇기 때문에 돈이 나가다든지, 이게 응? 뭔가 실수를 해가지고 뭔가 망신 아닌 망신을 당하지만, 응? 그래도 이거는 잠시의 망신이고, 분명히 올해 문서가 음력 삼월달, 팔월달, 구월달 요사이 문서운이 들어와 있거든. 가장 좋은 운기가 유월달, 칠월달이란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뭔가 내 손에 이 빨간 홍기를 쟁취한단 말이지. 응? 그렇기 때문에 뜸, 뜸 묶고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조상이 엄청 많이 도와주거든. 이게, 이게 장군에서, 장군에서 도와준다.
음.
응? 근데 돈은 좀 나갈 것 같다.
돈이 나가요?
응, 돈의 손재는 들어온다. 이 사람. 돈의 손재는 들어오거든. 근데 뭔가 지가 뭐 시험을 친다든지 어디에 뭐, 어, 투표할 일이 있다든지 어디 대표로 나가든지 뭔가 계획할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응, 거기서는 어, 뭔가 문서원에서 응, 좋은 운기가 들어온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만약에 우리가 보면 왕래, 선화, 이 문이 열려 있어. 이게 좋은 기운이 지금 들어온다는 거지. 근데 올해 운도 좋, 그런 일이 계획하는 운이 문서운이 들어오지만 분명히 이 사람 내년 운기가 더 좋아요. 내년에 이름을 날린다는 운이 들어오죠. 이게. 응? 그렇기 때문에 응? 올해 뭔가 응? 될 듯 될 듯한 일이 있다든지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이 사람 무조건 되는 운기야. 응, 된다고 나오지. 이게, 이게 지금 조심해야 될 운이 있어요. 뭔가 구설이고 금전이나 인간으로 인한 망신이 있어. 인간으로 봤을 때는 남자가 아닌 여자로 인한 망신.
여자요?
음, 그런 망신, 이런 구설을 조심해야 돼.
여자로 인한 망신은 어떤 망신이죠, 선생님?
여자로 뭐 같이 일을 한다든지, 뭐 여자가 조건을 내밀었다든지 이랬을 때 이 남자 쪽이랑 이 사람은 손을 잡아야 되지, 여자 쪽으로 잡으면은 많이 힘들고, 이게 그리고 사람들이 뭐 이분도 어? 김씨 대주 남자니까 이 뭐 세상살이 사회생활 하다 보면 뭐 이리저리 여자인데도 뭐 많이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꼭 이게 자기가 헛된 행동을 하면 안 된대. 여자를 위해서 엮이면 안 돼. 그럼 분명히 응? 올해 그 운기가 몇 년 뒤든 내년이든 후년에 또 좋은, 이 사람이 좋은 운이란 말이야.
네.
그만큼 좋은 운이 올 때는 또 그만큼의 안 좋은 운도 따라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사람은 여자도 조심해야 되고 말도 조심해야 되고 행동도 조심해야 된다고 지금 나오거든요. 이게
그럼 선생님도 금전, 뭐 사람을 인한 구설이 있을 수 있다 했잖아요.
네.
그걸로 이 사람이 발목 잡힐 수도 있나요?
아니, 발목은 안 잡혀요. 지금 사고수 아닌 사고수도 지금 들어오거든.
사고수요?
네. 그게 뭐 차 사고, 뭐 떨어져서 어떻게 이런, 이런 사고가 아니더라도 뭔가 내가 해놓은 거에 대한 사고, 돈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어? 어떻게 했다든지, 뭐 사람을 위해서 뭔가 그 전 과거에 뭔가 계획했던 일들이 뭔가 우리가 실토, 뽀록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일이 생기는 거라. 그 또한 사고수라. 이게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응? 그런 사고수가 지금 조심해라고 지금 나오는 거지. 사고수는 작년부터 들어와 있어요.
음.
작년 시월 달부터 망신이 들어와 있거든. 이게 이 사람도 어? 우리와 같은 이 칠성줄이 엄청 센다, 세단 말이에요. 그래서 촉이 좋고 예민하다. 티를 절대 안 내는 거지. 예민하고 외로운 사주야. 그래서 말로 운에서 보면 어? 분명히 이 사람이 간운이 이 두 개 아니면 세 개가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말로 해도 어? 이게 나라밥을 먹는다 하면 그 정치 속에서 내 이름표가 한 두 개 정도는 자리를 하는 거라. 근데 누가 나를 도와줘. 이게. 근데 그 인연이라는 게 쉽게 들어온 인연이 아니고 꾸준하게 그 전에 십 년 전부터 이어져 왔던, 손을 잡고 있었던 그런 인연이고, 이 사람도 한번 믿었다 하면은 끝까지 미, 밀고 나가는 직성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신뢰를 주면, 응? 이 사람은 본인도 충성을 다하는 성격이야.
보통 본인이 좀 한번 따르기 시작하면 계속 믿고 따른다, 이런 걸로 들리는데, 그럼
이게. 네네. 음. 엄청 열심히 한다고 나오거든요.
열심히 한다,
네. 근데 좋은 운기가 많은 만큼 또 적도 생겨.
이 사람.
응. 쓸데없이 말을 만들어내고 또 없는 것도 있다 하고, 어? 그 뭐, 어? 십 년, 이십 년 전에 안 좋은 것도 또 나오고 여러 가지 기타 등등 것도 유언비어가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사람이 빛이 날수록, 응? 또 항상 정의롭지만 못하잖아요. 또 만약에 나라밥을 먹는다면 지금 대한민국의 나라가 얼마나 시끄러워요.
그쵸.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욕도 같이 들어올 것 같아. 이게.
선생님, 그럼 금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이 사람 금전운은 좀 어때요? 좀 금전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사주에 돈 많아. 이 사람도 어? 대기업이라든지 뭐, 응? 자기 뭐 정치 쪽으로 이렇게 스폰서가 있다 하면 분명히 이 사람도 응? 그걸 이용해서 적당히 내 밥그릇이라든지 뇌물을 만들어낼 사람이지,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꽁돈이 들어왔다, 이걸 노 단박에 밀어내진 않는다고. 근데 이게 만약에 돈이 들어와서 노 할 때는 그 노 할 때 더 큰 뒤에가 뭔가 있기 때문에 no를 하고 밀어내는 거라.
아,
이 사람 베팅을 잘하는 사람이야. 이게.
좀 실속이 맞는 사람이에요.
그치. 만약 주식이나 뭐 이렇게 투자를 해도 뭐 부동산에, 에? 투기 매매를 해도 이 사람은 절대, 에? 내가 이래보고 저래보고 저래보고 이래보고 많이 전주고, 응? 돈을 댕기, 당기는 기운이 있어. 자기 스스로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 돈에 지금 망신이 지금 들어오잖아요. 지금 돈으로 인한 실수, 돈으로 인한 망신이 들어오거든.
네.
이 사람은 지금 올해 돈 아니면, 응? 사람으로 인한 망신이 무조건 들어와 있어. 작년부터 들어와 있어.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또 올라가거든. 올라가기 때문에 뭐 돈 때문에 이 사람이 돈은 나갈, 돈은 나가고 사고가 생길지 모르겠지만 뭐 자기의 가눈이 뺏긴다든지 이게 낙매를 볼 일은 없다. 이 사람. 이게, 이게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운기를 알아봤는데 이분이 이 영상을 볼 것 같아요, 선생님.
이분이요?
네.
네네.
본다고 하면 또 무당 선생님을 찾아오는 이유가 우리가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찾아오잖아요.
네.
선생님 뭐라고 조언해 주실 것 같으세요?
우리 갑진년 김씨대주님은, 응? 하는 일도 크신 것 같고 원하는 바도 욕심도 많으신 것 같은데 절대로, 어, 세상에 공짜가 없고, 응? 헛된 게 없으니 절대 아무거나 어떤 모하는, 음, 이 공적인 상황에서도 절대, 에? 쉽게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 응? 정의롭게 이게 배포 있게 크게 강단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